Hello everyone. 오늘의 영어 명언 207강 제목 블레즈 파스칼의 인생 명언입니다. Two things control man's nature: instinct and experience. 두 가지 것들이 사람들의 본성을 통제한다. 본능과 경험. 블레이즈 파스칼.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. Two things control man's nature. Two things 하면 두 가지 것들이 control, control. 자, control이라고 했을 때 어원적으로 보면 라틴어 control 하게 되면 반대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. rota라고 했을 때는 바퀴. 그러니까 바퀴가 막 도는 건데 그걸 반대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자체가 억제하다, 지배하다, 단속하다, 통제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. 그 다음에 man's 할 때 사람들의 apostrophe, nature. nature라고 했을 때 nature라고 하는 그 자체가 태어난 것. 그 태어난 거니까 가지고 태어난 거니까 본성이라고 볼 수 있고 천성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본질이라고 볼 수 있고 그렇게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자연이라고 볼 수도 있죠. 그래서 두 가지 것들이 사람들의 본성을 통제한다. 콜론 뭘까요? Instinct and experience. Instinct라고 했을 때는 in 하게 되면 안에, stinct 하게 되면 찌르다. 그래서 이것도 역시 본능, 타고난 재능, 뭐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거죠. And experience. Experience는 어원적으로 따지면 ex 하면 out이고요. peri라고 하게 되면 시도하다, try를 뜻하고요. ence 하게 되면 명사형 접미사. 시도에서 어떤 것이 바깥으로 나온 것, 그 자체가 경험이요, 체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두 가지 것들이 사람들의 본성을 통제하는데 하나는 본능이고 하나는 경험이라는 겁니다.
Speaking and 영작 퀴즈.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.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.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Number one. 두 가지 것들이 사람의 본성들을 통제한다. 다섯 단어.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? Number two. 본능과 경험 세 단어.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? 네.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